함께해서 행복했고 사랑해! 고마웠어! 계속 보자!
사 년 동안 대학생활 기쁘게 소통하고 생활해서 좋은 기회였습니다.
아, 저 졸업 못할 줄 알았는데 저 이제 졸업해서 너무 좋아해요.
이 친구들 덕분에 제가 무사히 졸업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학사 일정도 잘 챙겨주고 그래가지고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학우들이랑 같이 공부해서 졸업 홀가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진아 고마워.
로마로스 구독해주세요.
학교 좀 오래 다녔는데 드디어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생각보다 약간 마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제가 휴학까지 포함해서 오 년 다녔는데 너무 시간 너무 빠른 것 같고 믿겨지지 않고요. 뿌듯합니다.
육 년 동안 경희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좋은 친구들도 사귀고 많은 지식들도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사 년간 여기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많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었고 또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육 년 동안 경희대학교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은 만큼 사회에 나가서도 자랑스러운 경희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경희대학교에서 제가 배운 만큼 사회에 나가서도 경희의 이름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삼 년 동안 논문 쓰느라 너무 지도 교수님들도 다 고생하시고 졸업 못한 동기들은 힘내서 논문 잘 마무리해서 졸업 잘 마치셨으면 좋겠고
석사생들 화이팅!
끝이, 끝이 아니고 다시 시작이라는 걸 알고 새롭게 화이팅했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동기들 만나서 좋은 교수님들과 또 좋은 내용 많이 듣고 많은 걸 배우고 졸업하게 됐습니다. 어, 저는 또 지은 죄가 많아서 석사 이후에 또 바로 박사를 가게 됐는데 석사, 박사 많이 들어와 주세요.
이번 경희대랑 이제 안녕하게 되어서 되게 기쁩니다. 그만 보자 뿅!
같이 대학생활 하면서 같이 놀고 같이 공부하고 했던 게 졸업할 쯤 되니까 너무 기억에 많이 남고 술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우정 forever!